슈퍼볼입니까? 슈퍼볼? 슈퍼볼? 마스터볼 전전전 슈퍼볼. 마스터볼 전전전 슈퍼볼. 마스터볼 전전 하이퍼볼. 갑니다.
이쪽
스위탱크지. 왼, 왼쪽 풀수비 왼쪽. 알겠습니다. 왼쪽 느낌상 왼쪽.
전 오른쪽.
오, 진짠데? 우측 우측.
아, 오른쪽 오른쪽.
오, 진짜야. 어, 이거는 감, 와, 장난 아닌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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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일단 오프닝 없이 바로 시작해버렸네. 아, 이거 이제 이건 진짜 데미지밖에 상관이 없다는 걸 깨달아서 의미가 없어. 어차피 여기서 사성이 떴는데 안 잡혀서 엑스트라를 가면 최소 사성 하나는 뜨는 거예요. 데미지랑 상관이 없어. 사실 다른 걸 쓰고 싶었지만 오늘은 화큐입니다.
버튼으로 결정.
오, 큐레무, 레시라무, 드디어 써본다. 합체.
포켓몬들의
합체다! 어, 그동안 불큐는 많이 써봤는데 화큐는 처음이에요. 화이트큐레무! 얘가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아. 빨간색 이게 참 오버드라이브가 이쁘게 박혔어. 고!
버튼을 마구 눌러서 공격을 앞질러 봐.
아, 오랜만에 합체 써보네. 빠르다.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아, 삼십오야? 아쉽네.
두 개의 버튼이
근데 문제는 상대가 큐레무라 조금 아쉽긴 한데 데미지가 세게는 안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빡. 어, 그래도 뭐 절반 이상이면은 괜찮은데? 여기서 이걸 만약에 따라잡으면은 얘는 그럼 괜찮은 거야. 야, 출발해, 출발해. 아이고, 출발이 늦다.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방어.
오케이, 맞을만 했고. 으악. 음, 좋아요.
빨간 숫자를 노려봐.
얘는 한쪽에 불꽃이 이렇게 돼 있네. 한쪽만. 뭔가 절반만 섞인 느낌인데? <laughs> 반쪽짜리 합체 같은 느낌? 오케이, 두 방 컷. 나쁘진 않네요, 화큐. 어, 괜찮네. 어.
볼레버를 쓰러뜨려.
마스터볼 전전 하이퍼볼 한번 해볼까요? 아, 아깝다.
찰칵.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다음번에는 화이트 큐레무를 써보겠다 라고 말씀드려서 왔는데 오자마자 기계에 돈 넣으니까 큐레무가 떠가지고 <laughs> 일단은 인트로보다 한 판 먼저 했어요. 다행인가? 안 잡혔고요. 큐레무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고 화이트 큐레무도 한번 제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Go go. 사성 베베놈이 있네. 일단 버터프리를 뽑아가. 이게 한 번 누를 때 삼십 올라간대요. 그 오십부터 해서 삼 회 배수 한 번 누를 때마다. 어, 베베놈이 나와버렸어?
빨간 숫자를 공격업!
좋다. 삼십오 좋아.
내 버튼을
아까 처음 시작할 때는 삼십 올라가는데 공격할 때는 일씩 올라가요.
좋았어.
미스?
해냈어.
오, 진짜 세긴 세다. 화큐가 더 센 것 같아. 또 미스라고? 여기 미스 엄청 뜨네. 이러면은 거의 못 깬다고 봐야죠? 봐봐. 아, 화큐의 단점은 이거네. 한 번씩밖에 공격이 안 되는데 차라리 쓰러져가지고 다른 포켓몬 넣으면 오 초가 추가되는데 그런 게 없어. 마스터볼 전전 하이퍼볼 지나가. 어? 어라? 왜 지금? <laughs> Yes, 베베놈. 짠. 어, 십을 피해서 오십을, 어, 까비. 히트. 뒤에 드는 한 방. 확실히 화큐가 세긴 세. 그래도 두 방 커. 어, 진짜 세긴 세요. 어.
볼레버를 쓰러뜨려.
아, 지나갔어. 뭐 해도 잡혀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어? 저게 살았다고? <laughs> 너무하네. 또 마스터볼요? 몬스터볼이야. 어, 한 칸은 잡았다. 어, 오늘 그래도 사성 두 마리네. 한 칸. 짜랑꼬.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어, 나올 것 같았어. 방금 잡은 너의 포켓몬 내 거랑 교환하지 않래? 뿅! 삼성. 아, 일성. 이 연속인데? 삼성, 삼성 나온다, 나는. 아, 이성이야. <laughs> 어, 떴죠? 스타트.
우리 편의 공격. 제트 기술 제트 심볼에서
찬스. 오케이, 컷. 음, 잡았으면 좋겠다. 가끔 이럴 때 바로 선배 뜰 때도 있던데. 바로 선배? 어, 안 떴어.
오케이, 마스터볼 전전 하이퍼볼. 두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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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컥. 아이, 까비. <laughs>
One hour later.
갑니다. 스위튼 크지? 왼, 왼쪽 풀숲이에요. 왼쪽. 알겠습니다. 왼쪽 느낌상 왼쪽.
전 오른쪽.
오, 진짠데? 아, 근데 맞았어. 일단 풀숲. 야, 왼쪽은 맞았어. 진짜 신기하게. 과연 노바님 보여주나요?
좋았어.
선배는 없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몸볼은 좀 아닌 것 같다고. 미끄메라가 있으니까 흑우 찬스?
교환 찬스가 있으니까.
흑우 찬스? 겉봐, 흑우 찬스. 과연 오늘은 이성 말고 노바님한테 오성을 줄 것인가? 아니면 오늘도 무. 저, 저는 일단 이성 예상하고 있거든요.
이성이요? 이성?
<laughs> 이성 아저씨.
저는 일성.
그럼 나도 턱지충이.
교환 찬스.
아저씨 제발 좋은 걸로 하나만.
아저씨!
어.
오, 다 틀렸네. 가, 가운데요?
네.
가, 우측, 우측.
아, 오른쪽 오른쪽.
오, 진짜요. 어, 오늘 감, 와, 장난 아닌데요? 또, 아, 까비. 예상대로 네크가 메인에, 와, 진짜. 또 미역이야. 와, 감이 지금, 와.
혹시 어디? <laughs>
거의 지금 돗자리 까셔야 돼요, 지금. 가운데 반짝이?
아, 여기가 반짝이네.
아, 오른쪽 반짝이네. 아, 그래도 반짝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예.
아.
아, 안 나왔다. 아.
오, 마스터볼요, 몬스터볼.
아.
셋. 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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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했어.
시간차 공격이다. 철컥 펑.
아, 기대했어. 아, 아.
액배가 있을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요. 미역이잖아.
여기서 액배가 나오면은 오성 두 개 나오고.
오성. 이거 봐.
오, 오, 있어, 있어, 있어.
일단 오성 하나는 확정이야, 이러면. 일단 네크로즈마, 피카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마스터볼요, 몬스터볼.
아, 미치겠네. 아, 트라스 이거에.
<laughs> 난 없을 것 같아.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그냥 피카츄가 풀숲에서 나올 것 같아요. 왠지 이런데 갑자기 피카츄가 딱 하니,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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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혹시 대성공. 어, 삼십오 도 괜찮아.
효과가 굉장했어. 효과가 굉장했어.
훌륭해. 아, 나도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없다. 난 액, 아, 저는 액배를 생각을 했으니까, 어, 있다. 예상이 오늘 정확하다. 둘 단가? 아, 피카츄가 떠버렸네. 오이, 좋아요. 나쁘지 않았어. 피카츄 컷? 급소, 급소, 급소. 아, 급소 안 맞았어. <laughs> 왠지 이 다음 공격부터 미스가 계속 뜰 것 같은데요?
어, 야, 살아, 살았니?
좋았어.
좋았어.
해냈어. 볼 레버를 쓰러뜨려.
어? 아! 아!
왜 이렇게 아파하세요?
아쉬워서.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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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방금 이게 얼핏 이럴 때 잡히면이라고 들었는데 <laughs> 대박, 진짜. 어, 오늘 감이 너무 좋으신데요? <laughs> 이야, 몸볼로 잡는 거 두 번째다. 이야, 감사, 감사. 됐다.
아, 이번에 메인으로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아하, 과연?
배경은 단풍?
아, 아, 그것까지 맞추신다고요? 솔직히 단풍 막 나와도 인정. 단풍 나왔다. 단풍은 나왔어. 인정.
배틀로
과연 이 연속으로? 이야, 이연, 야, 일단 단풍, 단풍, 단풍. 아, 미래예지.
미래를 보셨네, 약간.
볼 레버를 쓰러뜨려.
아하!
하이퍼볼이야.
자, 마스터볼 전전 하이퍼볼을 던졌습니다. 예. 오늘만 세 번째. 둘, 셋. 이야, 쉽지 않은 녀석. 슈퍼볼입니까? 슈퍼볼? 슈퍼볼? 마스터볼 전전전 슈퍼볼 아니면 마스터볼 전, 다음 다음 슈퍼볼?
볼 레버를 쓰러뜨려.
마스터볼 전전전 슈퍼볼. 아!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루가루암밖에 없네. 원래 루가루암은 슈퍼볼인데.
볼 레버를 쓰러뜨려.
슈퍼볼. <laughs>
슈퍼볼이야.
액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있네. 일단 오성 하나 확정. 일단 루가루암 하나. 아, 하나밖에 안 나왔어. 까비. 뚜시, 뚜시. 끝. 그렇지. 다시 한번. <laughs> 마스터볼 전전 하이퍼볼.
볼 레버를 쓰러뜨려. 굉장히
이 정도입니다. 응. 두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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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오케이, 강아지 하나.
흑우 찬스.
그치, 흑우 찬스가 있을까?
흑우 찬스.
난 이 아저씨가 좋은 걸 주는 걸 본 적이 없어.
제발 우성.
이성 가자. 이성, 이성, 이성. 이성 아저씨.
레버로
일성.
자, 일단은 사성은 확정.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마스터볼, 하이퍼볼, 마스터.
잠깐만, 저, 잠깐만, 친구 정신 사나워. 아, 나 놓쳤어. <laughs> 저, 아니, 미안해요. 집중을 못했어.
가능성 있어요. 가능성 있어요.
둘.
제발! 아니.
에헤이. 삼성 잡았다. 띄운 지 아홉 시간 됐어. 이제는 솔직히 잡히자. 너 혹시 아침에 나온 거면 선배가 떠주면 안 될까? <laughs> 마스터볼려 몬스터볼이네. 아, 진짜 선배 안 뜬다, 오늘. 마스터볼 전전 하이퍼볼. 아, 지금 몇 번째 하이퍼볼이야, 이거야. 인간적으로 좀 잡히자, 이제. 셋, 가자! 아, 인간적이지 않은 걸로. <laughs> 여덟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아홉 시 반에 와가지고 열한 시간째 있었는데 네크로즈마가 한 기계 두 개 떠, 전 저 기계만 계속 공략을 했거든요. 두 개가 떴는데 결국 못 잡았어요, 저희는. 에, 그래서 이제 집에 가려고요. <laughs> 아, 근데 원래 오늘 레시라무를 써보고 싶었는데 레시를 못 쓰고 합체만 해봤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서. 물론 미스가 좀 나긴 하지만 괜찮았던 것 같고, 다음번에는 또 새로운 디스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